안녕하세요. 전라도 무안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야, 이런 거 풍경 보니까 옛날 추억 좀 생각나죠. 이게 이제 논인데 눈이 내려가지고 녹아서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얼어버린 거죠. 옛날에 눈 많이 내리면 이거 다 덮어버렸는데, 그쵸? 덮어버리면 좀 녹았다가 날씨가 추워지면 깡깡 얼어가지고 썰매 타고 팽이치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요즘에는 뭐 이제 그런 풍경 보기가 힘들죠. 어째 날씨가 오늘 흐려요. 겨울 날씨 중에서 이런 날씨는 진짜 별로 반가운 날씨는 아니죠. 그래도 뭐 비 안 내리는 것만 해도 다행이죠. 뭐 시골 여행 나왔다가 비 내리면 그것처럼 진짜 황당한 거 없어요. 손으로 이렇게 우산식으로 이렇게 핸드폰 덮어가지고 이렇게 비 막아주면서 찍는 경우가 있죠. 그런 경우에는. 예, 이렇게 한번 시골집 한번 봐야죠. 여기 시골집은 좀 특이하다. 이거는 그냥 뭐 기다란 기역자 니은자식의 한 채로 이루어진 집인데, 어쨌든 뭐 건축 면적만 삼십 평인데 그래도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데요.